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 아침 여섯 시 가을의 소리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또 내년을 기억하고 갑니다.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처럼 이 시간부터 내년 또 가을이 오기 전 오기까지, 아니 그 이후에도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가 이 땅 위에, 가정 위에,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, 대한민국에 하는 모든 범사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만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 축복의 소리.